십이월 칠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칠 편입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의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저자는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라고 복수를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사실 성경에 나오는 이런 구절들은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민망스럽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제자가 되려고 평화를 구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데, 이런 구절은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들의 아기들을 바위에 처박아 머리가 으깨지고 생명이 다할 때까지 때려 눕히라고 부추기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성경에 나오는 이런 구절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무시할 수도 있고 아예 없는 척하고 성경에 나오는 따뜻하고 포근한 부분에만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다지 정직한 접근 방식은 아닙니다. 모든 성경 구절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 시편을 더 깊이 묵상할수록 더욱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화가 났을 때, 분이 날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화를 냅니다. 때로는 우리는 분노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그 분노가 누군가에게 심하게 상처받은 결과일 수도 있고 깨진 우정이나 이혼 또는 상실, 슬픔, 사별의 경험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분노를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 없앨 수 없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물론 많은 사람들이 화가 났다고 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분노를 마음 한구석에 가두어 둡니다. 그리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일상생활, 직장, 교회생활, 결혼생활, 인간관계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기 기만은 하나님과 교회와의 관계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일마다 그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교회에 와서 웃고 이야기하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올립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격렬한 분노가 있습니다. 분노는 끓어오르고 그것을 숨기려 애쓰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파괴됩니다. 왜냐하면 분노는 항상 거기에 있어서 표면으로 떠오르기를, 끓어오르기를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화가 났을 때, 내 인생에 대해 화가 났을 때, 하나님에게 화가 났을 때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시편 백삼십칠 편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먼저 시편 백삼십칠 편의 역사적 맥락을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바벨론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나라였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여 패배시키고 포로로 잡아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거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고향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들은 집과 땅, 사업, 성전을 버리고 떠나야 했습니다. 소중히 여겼던 모든 것을 빼앗겼습니다. 이 시편은 포로로 잡혀갔던 그들이 바빌론에 있을 때 쓰였습니다. 그들은 거의 칠십 년 동안 바빌론에 머물렀고 빼앗기고 망가지고 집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첫 구절이 말하듯이 우리가 바빌론의 여러 강가에 앉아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 구절은 서정적인 장면이 아닙니다. 이 구절 속에는 깊은 고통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거기 버드나무에 수금을 걸었노라. 여기에도 강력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언제나 노래하는 민족이었기에 악기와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전통이자 유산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고통과 황폐함 속에서 하프는 버드나무에 걸려 있습니다. 소리도 연주도 기쁨의 노래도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노래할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중 어떤 분들도 노래할 기분이 아닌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 큰 슬픔은 그들의 고통스러운 침묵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조롱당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참 모욕적인 일입니다. 거기서 우리를 사로잡은 자들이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이 우리에게 즐거움을 청하며 이르기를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부르라 하였음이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다음 사 절에 나오는 그들의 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떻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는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왜 우리의 믿음을 무관심한 자들에게 놀림거리로 내버려 두어야 하겠습니까? 진실은 모든 고통과 황폐함 속에서도 점점 커져가는 분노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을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노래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았어도, 더 이상 믿지 않았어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너무 소중했기에 그저 형식적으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혹은 그저 노래해야, 혹은 그저 그래야 한다는 기대 때문에 노래하고 웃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이, 오른손이 마르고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 것이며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내가 예루살렘을 내 가장 큰 기쁨 위에 두지 않는다면. 이것이 그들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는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무너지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사람들을 향하여 그들이 허물어라 허물어라 기초까지 무너뜨리라고 말했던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복수해 달라는 간구였습니다. 그리고 더 잔혹한 구절은 팔, 구절입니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네 어린 아이들을 잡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솔직히 말하면 이것은 경건한 태도가 아닙니다. 죄악입니다. 무고한 어린아이들에게 그런 짓을 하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이런 바램을 통해 우리는 기도에 대해 배울 점이 있습니다. 참된 기도는 열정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에 대한 열정이 예전처럼 없습니다. 저도 이 사실이 부끄럽습니다. 매일 밤 뉴스를 보면서 전쟁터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고 중동 분쟁에서 처참한 상황에 놓인 난민들을 보면서도 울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매일 그들을 위해 조금씩 기도하고 그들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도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현실에 대해 열정을 가지고 다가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보지 못합니다. 만약 그랬다면 매일 몇 시간이고 무릎을 꿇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 안에 그런 열, 영적인 열정이 조금이라도 타올랐다면 어쩌면 이스라엘 사람처럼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저 가혹한 정치 지도자 푸틴을 처벌해달라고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저 역시 그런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자들이 고통받고 그들의 자녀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가한 것과 같은 고통을 겪기를 바랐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열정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심지어 그 열정이 우리가 기도에, 기도에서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게 만들 때에도 말입니다. 그리고 이 백삼십칠 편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분노를 온전히 표현할 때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것이 괜찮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무슨 말씀을 드리든 상관없습니다. 그분은 그것을 감당하실 만큼 크고 강하십니다.
지금 삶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만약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께 화가 난다면 그분께 말씀드리십시오. 그저 말씀만 드리지 말고 그분께 소리치십시오. 원하신다면 하나님께 폭언과 욕설을 퍼부으십시오. 괜찮습니다. 그분은 그것을 감당하실 만큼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제약일 수도 있고 그분께 다가가는 잘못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분노를 마음속에 담아두고 위선자처럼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기도할 때는 옳은 말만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다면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것을 그분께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고통을 무시하려고 과격한 운동을 하거나 일에 몰두한다면 일시적인 위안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가 분노를 직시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께서 처리하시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적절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벼락에 맞거나 영원히 지옥불에 떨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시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교훈을 얻어봅시다. 기도할 때 몇 가지 위험을 감수하고 경건하지 않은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솔직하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기도여야 합니다. 결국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멸망했고 이 시편이 쓰인 지 약 십 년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한 허가를 받아 집과 성전을 재건하고 다시 번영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평화롭게 돌아갔습니다. 아기를 바위에 부딪히는 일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분노를 행동이 아닌 기도로 표출했던 것입니다. 훨씬 더 건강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물론 중요한 것은 바벨론을 무너뜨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에 무관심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의 분노와 고통에 깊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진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분노를 들으시고 그분의 뜻에 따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고통받는 것을 보기 싫어하시며 힘든, 힘든 시기를 헤쳐나가도록 우리를 강하게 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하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오직 우리가 그분께 솔직하고 우리의 감정을 그분께 털어놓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분노를 표출하고 그분께 분노를 내려놓으십시오. 기도드립니다. 주님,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불확실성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들이 소망을 갖게 하시고 평화와 기쁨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